장영실이 곤장을 맞았다고? 뛰어난 재능이 세종의 귀에 들어가면서 입궁한 장영실은 다양한 발명품을 만들고 큰 공을 세웠지. 그런 장영실을 세종은 이뻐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 어느 날 장영실은 세종이 탈 가마를 만들고 세종에게 절대 망가지지 않을 거라고 전했지. 세종은 기쁜 마음으로 가마에 탔고 가마가 움직이며 앞으로 나아갔어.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가마는 부서졌고 세종은 크게 다칠 뻔했지. 세종은 그에게 매우 실망했어. 그 후에 세종은 장영실에게 곤장 팔십 대를 명령했지. 그런데 곤장만이 벌은 아니었어. 장영실에 대한 신뢰를 모두 잃은 세종은 장영실을 퇴직하게 해. 그리고 장영실이 만든 발명품들을 숨겨두지. 그 후에 장영실은 기록에서 사라져. 그의 죽음조차 불분명하게 되었어. 조선과학의 상징인 장영실이 퇴직하고 조선에는 더 이상 훌륭한 과학이 드러나지 않게 돼. 이런 장영실의 최후가 영화 천문에 담겨져 있어. 관심이 있다면 한번 시청해봐.